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웨이브를 볼 건데요. 현재 웨이브에 나타나고 있는 흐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이런 식으로 시장이 반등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내 계좌는 마이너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과 동시에 문의 내용까지 같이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 문자로 답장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내가 몸이 아프면 병원에 의사를 찾아가듯이 내가 투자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하면 전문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웨이브로 넘어오시게 되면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작년에 최고점을 찍고 나서 아직까지도 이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가는 모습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도 이 하락 채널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번에 보시게 되면 바닥에서 어느 정도 거래량이 나와줬지만 이전 변곡점을 돌파하지 못한 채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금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계속해서 하락 채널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보시게 되면 웨이브의 CEO가 스테이블 코인 출시 계획을 철회했다라고 발표했기 때문에 사실상 업비트 상장 폐지 사유에 대해서 해소하지 못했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아직까지도 1달러의 pegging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상장 폐지까지 조금 더 가까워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번에 바닥에서 올라와 준다라고 했을 때 무조건 물량을 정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예전 영상 보시게 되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웨이브에 대해서 물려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과 동시에 문의 내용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어디서 추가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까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변동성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미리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고점 부근이 돌파가 되고 안착까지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사실상 바닥 부근에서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전 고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 역시 우리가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 말씀드렸던 대로 이 내려오는 추세의 저항선 구간이 돌파가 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땐 추가적인 바닥 retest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꼭 참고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번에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제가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장 폐지에 대해서 실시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아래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실시간 문자로 안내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거니까 웨이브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미리미리 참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역시도 초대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700명에 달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번 불장을 이용해서 빠르게 복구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되는 부분 없기 때문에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